어둠의 우르드. 저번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씨팬티에 진심인 사람입니다. 이게 보다 보니까 위아래 상관없이 그냥 C가 좋은 것 같아. 이건 제가 변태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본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라도 목표의식이 있어야 하루가 즐겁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리세마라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키우던 본캐는 간단하게나마 사십 레벨을 찍어주기 위해서 얌생이를 좀 썼습니다. 리니지로 따지면 오만의 탑이죠. 지하 감옥이라는 정예 던전이 있는데 유독 칠 층이 경험치를 말도 안 되게 거의 뭐 버그 수준으로 많이 줍니다. 대충 얘기를 들어보니까 얼마 전에 이 칠 층 때문에 난리가 났었다고 해요. 권장 전투력이라는 게 있는 던전인데 오딘은 레벨 차이가 좀 난다 싶으면 때리는 족족 빗나감이 뜹니다. 근데 일부 유저들이 그런 거 다 쌩까고 칠 층에 들어가가지고 도트 데미지로 몹을 잡아서 필렙을 했다고 해요. 도트 데미지는 빗나감이 안 나거든. 근데 그 꼼수를 사용했던 유저들 중에 숙제를 하고 있었던 비제이나 유튜버가 좀 껴있었기 때문에 게임사 측에서 대처를 하기가 난감한 상황이 돼버린 거죠. 게임사 측에서 버그를 악용했다고 정지를 때리자니 이게 버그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심지어 게임사 측에서 돈을 주고 게임을 홍보하라고 숙제를 맡긴 사람들이 껴있어. 그래서 결국엔 그냥 도트 데미지도 빗나감이 적용되도록 패치가 되고 칠 층의 경험치는 그대로 유지를 한다고 공지가 나왔습니다. 이게 경험치가 어느 정도 차이냐면 일 층에서 몹을 한 마리 잡는 것보다 칠 층에서 몹을 한 대 때리는 경험치가 더 많아. 뭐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 얌생이를 쓰러 칠 층으로 갔어요. 당연히 권장 전투력이랑 제 전투력이 거의 뭐 세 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때리는 족족 미스가 뜹니다. 근데 그런 건 전혀 상관이 없죠. 더도 덜도 말고 그냥 한두 대 정도만 꽂혀도 경험치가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올라갑니다. 대신 반대로 제가 맞아도 한두 대 정도면 훅 가기 때문에 손컨을 좀 해줘야 된다는 거. 오토 버튼을 눌러놓고 좀 깊숙이 들어간다 싶으면 입구 쪽으로 좀 빠졌다가 다시 오토 버튼 누르고 그걸 반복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금방 레벨업이 되겠죠. 자, 이렇게 사십 레벨을 찍고 업적 보상으로 희귀 탈 것을 하나 받아줍니다. 사십오 레벨을 찍으면 희귀 날탈도 준다고는 하는데 관심이 있을 리가 있나. 주던 말던 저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제 목표는 씨팬티니까. 그래서 바로 리세마라 캐릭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이런 짝퉁 리니지 게임들에서 리세마라를 할 때는 무조건 같은 직업의 같은 캐릭터로 리세마라를 해가지고 업적 보상으로 주는 변신 카드가 중복돼야지만 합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똑같은 소서리스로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캐릭터 이름은 어둠의 씨팬티. 우선 본캐로 창고에 맡겨놓은 아이템들을 모두 찾아줍니다. 이제 빠르게 삼십 레벨을 찍어줘야겠죠. 삼십 레벨 때 업적 보상으로 희귀 변신 카드를 한 장 주니까 퀘스트를 하면서 중간중간 보이는 재료 아이템들은 귀찮아도 모두 채집을 해줍니다. 이게 다 돈이야. 다이아도 벌리고 업적 보상으로 골드도 아주 쏠쏠하게 지급을 해줍니다. 아주 기대가 되죠. 몬스터들도 인정하는 씨팬티입니다. 어둠의 씨팬티 죽인다! 그치? 죽이지 아주. 그래서 리세마라를 하고 있는 거야. 기대가 된다 아주. 빡시게 리세마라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눈이 감깁니다. 더 이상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방치 모드로 돌려놓고 잠을 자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셋, 둘, 하나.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레벨이 낮아서 그런 건지 생각보다 득템도 많이 못했고 경험치도 많이 못 먹었습니다. 근데 상관없죠. 나는 삼십 레벨만 찍으면 되는 거니까 다시 레벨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삼십 레벨을 찍었어요. 그럼 또 할 게 있죠. 필드에 있는 보물상자를 모두 먹어줍니다. 보물상자를 까면 변신카드나 탈것 카드를 줍니다. 비록 일반부터 고급까지밖에 나오지는 않지만 무과금한테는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죠. 거기다 모든 보물상자를 다 찾게 되면 업적 보상으로 제대로 된 변신카드랑 탈것 카드를 몇 장 지급해 줍니다. 보물상자 위치 같은 경우는 유튜브나 공식 카페, 오딘인벤 아주 어딜 가도 정보가 깔끔하게 공유가 되어 있으니까 직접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각 월드마다 열 개씩 총 이십 개의 보물상자를 찾았습니다. 이제 변신카드랑 탈것 카드를 모두 까봐야겠죠. 우선 리세마라 캐릭을 삼십 레벨까지 찍으면서 달성한 업적 보상들을 모두 받아주고요. 어둠의 씨팬티를 향해 달려봅시다. 획득한 카드의 수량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돈 한 푼 안 쓰고 하루 만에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거지. 보물상자에서 받은 카드로는 최대 고급까지밖에 나오질 않기 때문에 기대감 없이 그냥 대충 까주고요. 업적 보상으로 받은 카드에서는 최대 전설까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기대를 하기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뭐야? 패키지 팝업이 떴네. 시간 제한 천사백 다이아, 나는 구백 다이아밖에 없는데 우선 탈 것은 딱히 관심 밖이기 때문에 그냥 별로 땡기지가 않으니까 그냥 넘어갑시다. 지금부터 하이라이트죠. 일반부터 전설까지 등장을 합니다. 비록 제가 원하는 건 영웅 등급 어둠의 씨팬티지만 사람이라는 게 참 간사하지 않습니까? 혹시나 전설이 나온다면 유튜브 각도 뽑고 기분도 좋고 꿀잠 자고 누이는 없지만 누이 좋고 매부도 없지만 매부도 좋고 그냥 다 좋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뽑기권이 총 세 개가 있지만 제가 그동안 노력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한 장씩 천천히 까봤습니다. 근데 이게 뭐야? 패키지 팝업이 떴네. 시간 제한, 이번엔 변신 패키지 천사백 다이아, 난 구백 다이아밖에 없는데 옌병알, 이런 식으로 과금 유도를 하는구나. 이 패키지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몰라도 재수 안 붙어가지고 뭐 딱히 좋은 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제가 똥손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라도 정신승리를 해야겠죠. 근데 문제는 앞으로 세 시간, 앞으로 오백 다이아만 있으면 패키지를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노가다도 그냥 생 노가다가 아니죠. 타임어택 생 노가다입니다. 일어나자마자 바로 게임을 켜가지고 배가 고파 뒤지겠지만 이걸 구입하지 않으면 아까워 뒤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밥도 안 먹고 빡시게 달렸습니다. 노가다는 역시나 채집이 짱짱맨이죠. 보통 노가다를 할 때는 시간 제한 같은 게 없지 않습니까? 이번 노가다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태어나서 해본 모바일 게임 노가다 중에 제일 긴박하고 스릴이 넘치는 아주 스펙타클한 노가다였습니다. 아니, 노가다를 하는데 똥줄이 그냥 오지게 타더라고. 어쨌든 대략 이십칠 분 정도를 남겨놓고 아주 널널하게 오백 다이아를 수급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걸로 대충 증명이 된 거죠. 두 시간 반에 오백 다이아니까 대충 시간당 이백 다이아. 욕심 같아서는 탈것 패키지도 구입을 하고는 싶지만 시간 문제도 있고 충전을 하자니 이번에 충전을 하게 되면 앞으로 계속해서 충전을 하게 될 것 같아가지고 아주 쿨하게 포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본캐로 들어왔고요. 천사백 다이아짜리 시간 제한이 있는 변신 뽑기 십일 뽑 패키지를 구입했습니다. 일반부터 전설까지 등장을 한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전설이 나오면 좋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그냥 제가 바라고 바라던 어둠의 씨팬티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뭐든 나오면 좋긴 하겠지. 대신 저는 무과금 유저기 때문에 혹시나 원치 않는 변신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냥 확정을 할 예정입니다. 보니까 다시 뽑기 하는데 들어가는 다이아가 천이백 다이아라고 해요. 응, 너무 빡세. 어쨌든 노란 기둥이 아주 크고 아름답게 분출되면서 뭔가가 하나 나왔습니다. 대충 봐도 얘는 좋은 변신이 나온다라는 게 딱 하고 보이죠. 제발 어둠의 씨팬티가 나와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아주 경건하게 옷을 벗겨 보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한 번에 확 하고 벗기면 감흥이 없겠죠. 천천히 아주 천천히 뜸을 들이면서 부드럽게, 그래야 아주 좋은 게 나올 것 같... 응, 아니야, 희귀변신이야. 아니, 어둠은 어둠인데 씨팬티가 아니고 어둠의 방랑자입니다. 그것도 보라색이 아니고 파란색이네요. 망했네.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공짜로 희귀변신을 하나 얻은 거잖아. 뭐 이런 식으로라도 정신승리 해야지. 이런 게 운빨 존망 뽑기 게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티어가 높은 건지 업적 보상으로 받았던 희귀변신보다는 공속이 더 높더라고. 비록 어둠의 씨팬티는 아니지만 우선 어둠의 방랑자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리세마라 캐릭을 키우면서 획득한 거래소에 올릴 수 없는 귀속 재료들이 좀 남아가지고 벨트를 제작해봤습니다. 마침 또 끼고 있던 벨트가 회색이더라고. 근데 대성공이 떴네? 대성공이 뜨면 거래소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 개꿀이죠. 심지어 거래소에서 최저가가 이백구십구 원이야. 그럼 무조건 팔아야지. 무과금은 이런 거 끼는 거 자체가 사치입니다. 장비를 안 끼는 한이 있어도 팔 수 있는 아이템들은 무조건 파는 게 맞죠. 하지만 벨트를 또 한 개 만들 재료가 나한테는 있다라는 거 바로 또 만들어줍니다. 근데 또 대성공이 떴네? 그럼 이것도 팔아야지. 이게 다 돈인데. 바로 거래소에 들어가서 두 개를 다 올려놨습니다. 보니까 조만간 팔백 다이아가 모여가지고 캐릭터 슬롯을 한 개 더 뚫고 리세마라를 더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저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